청아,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게임은 더 넓고 방대한 무대를 꾸미기 위해 한정된 공간에서 벗어나 도시, 더 나아가 국가나 심지어는 행성의 우주로 진출할 정도로 점점 맵과 스케일을 키워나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때로는 그 발상을 바꿔서 세상을 넓게 키우는 대신 주인공을 매우 매우 작게 만들어서 상대적으로 맵을 키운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가 작아져 세상이 커지는 게임들을 알아보러 갑시다. 잇 테이크 투는 잦은 부부싸움으로 이혼하게 된 주인공들이 딸의 소원으로 인해 인형의 빙의가 되어 자신의 몸을 되찾는 여정을 다루는 게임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인공이 작아지는 게임들은 그만큼 연필이나 클립과 같은 현실적인 장비를 들고 작은 소동물과 사투를 벌이는 그림이 잦지만, 이 게임의 경우에는 신비한 방법으로 주인공이 인형의 빙의가 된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물건들이 살아 움직이며 여러분은 오두막, 정원, 방구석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살아 움직이는 다양한 장난감, 물건, 생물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덕에 누가 봐도 너무 뻔한 장소인 방이나 집 주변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지만 그 플레이 내용은 전혀 뻔하지 않고 오히려 매번 새로운 것이 특징입니다. 게다가 맵들이 평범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굉장히 매력적인 그래픽도 여기에 한몫했는데요. 정말 누구나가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만큼 이상적인 게임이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사양이 높다는 겁니다. 게임은 엄마와 아빠가 인형이 되어버린 내용이기에 최소 사양으로 무조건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플레이해줄 친구가 필요한데요. 그것만 된다면 절대 해서 손해볼 게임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스몰랜드는 거인의 시대가 끝나고 사라진 이곳에서 소인의 선봉대가 되어 야생을 탐험하는 오픈 월드 생존 게임입니다. 게임은 이십사 년 이월에 출시된 만큼 소인의 시점에서 보게 되는 정말 사실적인 그래픽의 세상을 보게 되는데요. 이 게임의 장점은 이런 사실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지만 단점도 게임이 정말 사실적이라는 겁니다. 소인이 되어 자연을 탐험한다. 아주 좋긴 한데 이 때문에 정말 수많은 적들이 다 벌레인데요. 장수풍뎅이, 무당벌레와 같은 대표적인 곤충부터 모기나 파리, 심지어 바퀴와 같은 해충까지 나오는데 거기에 그 벌레들의 묘사가 현실적인 걸 넘어 볼 때마다 소름이 끼쳐옵니다. 하지만 이것만 취향에 맞으면 소인이 되어 장비를 제작하고 이 벌레들을 길들여 타고 다니기도 하고 콩알만한 참새 같은 새들과 목숨을 건 보스전도 치르는 등의 요소는 상당히 낭만있긴 한데요. 내가 벌레를 좋아하거나 벌레를 때려잡는 걸 좋아하거나 색다른 생존 게임을 좋아한다면 충분히 즐겨볼 매력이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이 실은 주인공보다 더 작고 구린 사양의 컴퓨터로 모두 플레이되고 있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이런 작은 사양으로 이렇게나 고퀄리티의 플레이가 가능했던 것은 바로 지포스 나우 덕분이었습니다. 지포스 나우는 내가 가진 스팀이나 에픽게임즈 등의 계정을 사용해 원격으로 게임을 설치할 필요도 없이 고사양 환경에서 플레이가 가능한 서비스인데요. 저는 울티메이트 요금제를 구매해서 사용했는데 이 경우 포케이 또는 백이십 에프피에스로 플레이가 가능해서 오늘 소개한 게임들 외에 이런 빠른 움직임이 필요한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앞선 다같이 입력을 해야 하는 협동 게임, 그리고 섬세한 컨트롤이 중요한 경쟁형 게임까지 모두 무리 없는 걸 넘어 너무 원활하게 구동을 했습니다. 게다가 저는 녹화용 프로그램을 돌리면서 했는데도 말이죠. 그럼 지포스 나우와 함께 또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보러 갑시다. 그라운디드는 이 장르의 대표적인 게임 중 하나로 이 게임 역시 몸이 작아진 주인공을 중심으로 진행되는 생존 게임이라는 점에서 앞선 스몰랜드와 유사하긴 하지만 특유의 깔끔한 그래픽과 스토리를 진행하며 새로운 아이템들이 해금되고 변이 시스템이라든지 장비 등급 등의 요소가 함께 들어가 알피지의 재미도 느낄 수 있다는 게 매력인 게임입니다. 앞선 게임이 벌레들을 중심으로 도마뱀이나 뱀, 새와 같은 작은 크기의 동물들까지 적으로 등장한다고 하면 이 게임의 경우에는 주인공이 개미와 사투를 벌이는 사이즈라 그런지 까마귀나 잉어와 같은 벌레가 아닌 생물체들은 대항도 못하고 죽일 수도 없는 무적몹으로 취급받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뭔가 비슷하면서도 다른 이 두 게임은 유저들 사이에서도 자주 비교되곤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느 쪽이 더 취향이신가요? 의외로 이렇게 캐릭터가 콩알만해지는 게임은 나오는 벌레들이 공포스러운 거지 딱히 게임이 무서운 경우는 잘 없는데요. 리틀 나이트메어는 식스라는 이름의 알 수 없는 작은 아이를 주인공으로 정체를 모르는 장소에서 거대하고 기괴한 적들을 상대로 도망치면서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앞선 게임들과는 확연히 다른 공포스러운 분위기와 연출, 그리고 이어지는 스토리텔링이 큰 호평을 받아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 게임은 건들면 스포일러가 될 게 너무나도 많아서 기괴한 영혼들이 넘쳐나는 이곳에서 직접 식스를 탈출시키며 숨겨진 이야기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수프라랜드는 사람이 아닌 마치 장난감 같은 외형의 주인공을 중심으로 작아져서 살아남기 위해 하는 생존보다는 온갖 첨단 무기를 쓰고 탐험을 하는 메트로베니아 퍼즐 탐험이 어우러진 게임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싸우고 숨겨진 비밀을 푸는 재미가 있는데다가 작아진 게임의 국룰 같았던 징그럽고 이상한 적들이 아니라 아주 익숙하고 편안한 맛의 적들과 귀여운 캐릭터들까지 탐험하는 맛과 함께 자고로 캐릭터가 작아졌으면 징그러운 게 아니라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어야지 라고 생각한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소개한 게임들은 이렇게 저마다 다른 분위기와 개성있는 그래픽으로 작아진 주인공을 매력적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개성있는 그래픽을 이렇게나 빠릿빠릿하게 돌린 지포스 나우를 또 빼먹을 수가 없겠죠. 오늘 소개한 게임들의 촬영 외에도 다운로드를 받을 필요 없이 바로바로 원격 플레이가 가능해 친구 집에서나 밖에서도 원하는 게임을 최고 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소개한 게임들이나 다른 게임들을 너무 하고 싶지만 사양과 같은 현실의 벽에 막혀 못하고 있었다면 이 기회에 지포스 나우로 한번 즐겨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프로모 코드 클린원을 입력하시면 신규 사용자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니 이것도 알차게 써먹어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